중국산 참깨를 국산으로 둔갑시켜 판매한 일당이 붙잡혔습니다.
전국에 유통된 것만 수십억 원어치입니다. 조미애 기자입니다.
청주의 한 양곡상회, 국내산으로 포장돼 있는 참깨 포대를 확인해보니 중국산과 국산을 십 대 일 비율로 섞은 가짜였습니다.
걔가 있다면 그냥 무조건 막 사버렸어. 그럼 섞어서 팔진 않아.
국산으로 둔갑한 중국산 참깨는 전국 방앗간으로 팔린 뒤 이렇게 국산 참기름으로 유통됐습니다. 이들이 팔아치운 가짜 국산 참깨는 이백칠십칠 톤, 시가 삼십육억여 원어치로 여의도 면적의 일 점 삼 배에 달하는 농지에서 참깨를 재배해야 거둘 수 있는 양입니다.
국내산 참깨와 수입산 참깨는 세 배 정도 가격이 차이 나기 때문에 피의자는 이를 노리고 부당이익금을 취하기 위해서 범행을 저질렀습니다.
경찰은 전 씨를 원산지 표시 위반 혐의로 구속하고 전 씨로부터 사들인 참깨를 시중에 내다 판 양곡상회 업주도 입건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조미애입니다.